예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예, 근데, 예, 요즘 재미있는 과제가 없어가지고, 촬영 안 했어요. 예, 예, 하고 싶었는데, 예, 역시 얘기가 없으면은, 촬영할 수 없죠. 그러니까, 시작한다고 생각해서, 이 동영상 시작했는데, <laughs> 과제가 없으니까, 예, 안 됐어요. 근데 이 곰은 거주안이 아니고 크마오예요. 크마오. 크마가 일본어로 곰이니까 오는 남자의 남인데 읽는 법이 달라요. 예, 오라고. 예, 크마오. 근데 한자로 쓰지 않아요. 그냥 히라가나로 크마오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예. No. 예. 지금은 좀 얘기하는 게 없으니까 뭐지? 얘기하는 게 없는데 더 시간이 흘러가면은 아마 재미있는 것도 생길 것 같으니까, 예, 그때까지 기다려 보세요. 예, 그럼 이때까지요. 안녕히 계세요. 예.